이제 부담부증여할 때 요것도 이제 상담하실 때 많이 착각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럼 이제 이걸 하나 사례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증여자와 수증자가 있어요. 증여자와 수증자가 있는데 이 증여자가 수증자에게 건물을, 건물 주택이라고 해볼게요. 그냥 편의상 이제 주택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주택을 지금 현재 시세가, 주택의 시세가 10억이에요. 10억짜리를 증여를 하려고 그래요. 근데 이 증여자는 요 집 하나만 가지고 있어요. 자, 딱 하나예요. 이 집 하나를 가지고 있으면 증여자가 수증자에게 10억짜리를 그냥 돈 안 받고 줘버리면 이 사람은, 증여자는 양도로 보는 거야? 그냥 아무것도 세금 안 내도 되는가? 안 내도 되죠. 그냥 줘버렸으니까 수증자가 증여세만 내면 돼요. 받은 증여세하고 취득세만 내면 돼요. 그런데 이제 문제는 이 10억짜리를 증여를 하면서, 자, 증여하면서요. 이 집에 지금 세입자가 살고 있어요. 전세를 살고 있는 사람이 있는데 그 전세를 살고 있는 그 채무, 이제 전세 보증금이라고 봐요. 이게 채무 10억이면 대략 요즘 10억짜리면 전세 어느 정도 나가는가요? 아, 6억? 6, 7억? 아, 그 정도까지 다 가는가요? 아, 그러면 이제 6억이라고 한번 해봐야지. 6억의 채무를, 예, 6억의 채무인데 이 채무가 이제 전세 보증금이라고 봐요. 전세 보증금을 증여자가 수증자에게 너 이 사람 이 집에 살고 있는 세입자가 있는데 6억의 채무가 있는데 이 채무를 네가 좀 승계하고 그러면 이게 예를 들어서 이걸 부담하고 네 이거 너 이 집 가질래 그랬어요. 그랬더니 아, 좀 그런데 6억이면 너무 부담된대. 그래서 채무 6억을 부담을 좀 시켜봐요. 그랬더니 수증자 한참 생각하다가 알았어. 내가 그럼 이 사람 집 나간다 할 때 6억 갚아줄 테니까 그 집 나한테 주라. 그래서 집을 이제 받았어 이제. 자, 집을 받았어요. 그럼 이제 이렇게 해석해 볼게요. 수증자가 채무 6억을 인수를 했어요. 자, 인수했어요. 인수하면 인수한 만큼은 뭘로 봐라 그랬는가? 인수한 만큼은 양도. 유상 이전으로 봐서 양도. 채무 인수 이외 나머지 4억은 증여. 자, 이제 여기까지 상담을 다 해놓고 이 상태에서 이제 실수를 하시면 안 돼요. 자, 그럼 이제 여기가 양도죠. 양도는 누구에게 양도소득세를 물리는가 생각해요. 누구에게 물리냐? 증여자. 증여자 있죠? 여기까지 이제 나왔어요. 증여자에게 양도소득세를 물리고 증여는 수증자에게 증여세를 물린다는 것까지는 상담을 잘 했어요. 잘 했어요. 그러면 이 증여자에게는 지금 채무 6억이 인수가 됐으니까 6억이 양도니까 증여자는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집이 집 하나밖에 없어요. 집 하나밖에 없으니까 증여자는 비과세다, 과세다. 자, 비과세 여부를 따질 때는 양도가액이 실제 양도가액이 얼마를 초과하면 고가주택이 돼버린가요? 자, 이 집은 9억이 넘었다, 안 넘었다? 넘었어요? 자, 여기서 여기 6억으로 판단할 건지 위에 여기 10억으로 판단할 건지, 자, 여기서 요 10억으로 판단할 건지 6억으로 판단할 건지 이제 중개사님이 판단하셔야 돼요. 여기서 중개사님이 실수를 해버리시면 안 돼요. 자, 이 경우는 증여자에게 이 경우는 양도세 신고하셔야 돼요. 그래야 된가요? 집 하나밖에 없으니까 그냥 비과세니까 안 해도 돼요. 그래야 된가요? 이제 망설이고 있으면 손님은 나중에 들릴게요. 가버려요. 그러면 10억짜리 날라갔어요. 자, 10억짜리가 이제 중개 보수면 두 사람 양쪽에서 받으면 1,800원 받을 수 있어요. 제가 지금 1,800이 갈까 말까 생각 중에 이제. 자, 그러면 이게 이 경우는 6억으로 봐라, 10억으로 봐라. 대답을 못하면 안 된다니까요. 여기서는 실지 양도 가격이라고 했어요. 실지 양도 가격이니까 여기로 판단하는 거예요. 이게요. 그래서 10억이니까 9억이 넘었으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 부분 10억 중에 6억이 양도니까 10분의 1, 60%가 양도인데 실제 시세가 10억이니까 이건 고가주택이니까 세금은 신고하셔야 돼요. 그래야 돼요. 신고해야 돼요. 신고 안 하면 큰일 나 이거. 신고 안 하면 여기가 지금 증여를 할 때 시세가 10억이었기 때문에 9억이 넘었기 때문에 이걸로 판단하는 거예요. 실제 거래되는 가격 이걸로 판단하는 것이지 여기 양도인 6억만 가지고 판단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는 양도로 보는 금액이고 실제 시세가 10억이었기 때문에 10억으로 판단하는 거예요. 고가주택 여부를 판단할 때는 이걸로 판단하면 안 돼요. 여기로 판단하는 게 아니라 증여했을 때 시세로 이걸로 판단해요. 그러면 이 증여의 시세는 어떻게 봐요? 그러면 지금 증여받은 날, 이날 증여하고 싶으면 증여일 앞으로 뒤로 3개월 이내에 실거래가 조회를 해가지고 실제 거래한 게 있으면 그 금액으로 판단하셔야 돼요. 여기서 이제 증여를 하고 싶으면 증여 기준이 되는 날이 이렇게 있으면 기준되기 앞으로 3개월, 뒤로 3개월. 앞뒤 3개월 안에 실거래가를 조회를 해가지고 실제 거래 금액 신고된 게 있으면 실거래가 신고된 금액이 그 금액을 기준으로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형평이 똑같아야 돼요. 한 사람은 10억에 팔고 고가주택인데 이 사람은 채무 인수 6억만 했다. 이 사람은 비가 고가주택 아니라 판단하시면 안 돼요. 이 경우도 이걸로 판단하는 게 아니라 10억으로 판단해서 고가주택 여부를 판단하셔야 돼요. 자, 볼게요. 주택을 부담부 증여하는 경우에 수증자가 인수하는 채무액이 9억 미만에 해당되더라도 전체의 주택의 가격이 9억을 초과하며 고가주택으로 판단하셔야 됩니다. 그런 거예요. 그냥 시험에 합격만 하고 문만 열면 되겠는가? 공부 좀 해놔야 되겠는가? 공부해야 되겠죠. 이게 그래서 하는 거예요. 이렇게. 네, 저 왜 막 이렇게 이런 걸 해주겠는가요? 이제 실무할 때 우리가 강의할 때는 안 알려줘서 그래서 해드린 거예요. 강의할 때까지 알려드렸으면 안 해도 되는데 실무하시는 분들이 많이 실수하는 것들이 너무 많아요.